코코 넨네해요.
자, 아린은 이미 앉아 있어요, 지금 이걸 보려고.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0.1이에요, 0.1.
그러니까 아린이 주자, 아린이 주자 이거.
열어주세요.
근데 이거라도 맞춰야 돼요.
네.
아리 15.
15.
귀여워. 아린 5.
아, 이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귀여워. 아린.
땡! 자. 갑자기 생각 안 날 때 있어. 그럴 때 있어요. 그러면 이거 맞히면은 인정해줄게.
구구단.
9, 4?
9, 4? 46! 46! 46! 46!
사구하면 아는데 9, 4하면 모르죠. 예능에서 그게 있어요.
맞아.
거꾸로 하면 어려운 구구단이 있어.
맞아.
9, 4 이러면 몰라. 4, 9 하면 36이 나오는데.
다시죠.
다시.
자, 그러면 중간 시력 1등은 누구죠? 눈치.
아, 눈치 시력은 미미 효정이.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잘 안 들려. 뭐 하고 있었어? <laughs> 아, 오늘 너무 피곤하다. 나 먼저 자려고. 너무 늦게 자면 안 돼. 알았지? 다 지켜볼 거야. 꿈에 꼭 나와줘. 보고 싶단 말이야. <laughs> 자기도 오늘 수고했어. 잘 자고. 아! 내일 약속 시간 늦으면 안 돼. 알았지? 잘 자요, good night. 사랑해.
아동아! 아동아! 내가 더 떨린다. 어! 아린아!
누구세요?
<laughs> 아린아. 아린아.
네?
너 나를 저장을 안 해놓은 거야, 지금 아린아? 야!
뭐야, 언니 번호 바꿨어?
뭔 소리야?
뭐야?
야!
승현이 아니에요?
나 승현이야!
그러니까 언니 뭐야, 왜 번호가 왜 이렇게 뜨지?
너 진짜 어이없다. 야, 이거 바꾼 지 얼마나 됐는데.
I love you.
그래, 그 말을 들으려고 내가 전화를 했는데.
아, really?
어, 리얼리?
왜요?
아니, 사랑한다고.
아, 나도.
<laughs>
뭔 일이야? 아, 잠깐만.
뭐?
야, 아니, 브이앱 하고 있다.
어, 브이앱이야.
어떡해?
뭘 어떡해?
Sing for them, baby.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말해도 전혀 지겹지도 않은 걸 뭐. 계속 도망가지 말고 이제 나의 사랑 내게 들어줘. 빠지고 싶어 아이.
야, 존잘.
네? 개쩔어 진짜.
와, 우!
이거
맛이 있어.
핑크쟁이, 핑크쟁이. 내 거잖아? 언니 나 내 거잖아. 이제 익숙해. 내가 먹기만 하면 옷이거든.
만들고 있어요.
내 기준 보라색 1등, 빨간색 2등, 초록색 무슨 맛이야? 아,
이거는 어쩔 수 없다.
아 저거 이게 내가 징그러워하니까 지도 여지껏 만졌는데 지금 내가 으아 하니까 으아 여지껏 만졌다가
시훈이야. 응! 응! 폐기태.
먹어봐. 그쪽은 보라색 맛인데 그럼 무슨 맛이야? 몰라?
뒤에 있지 않아, 뒤에?
잠깐만. 칼로리 1430. 일단 먹어. 5개 먹었는데. 5개 먹었는데. 적어도 확실한 건 우린 밥 한 공기 먹었어. 아 진짜. 이럴 건 밥 시켰지. 씨.
밥 시켜줄까요?
됐어. 두 개 먹는 거잖아 그럼.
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 귀엽다.
야, 얘는 뭐래도 아린이 지금 이거 하바나 코리아 기회입니다.
네.
귀엽다고만 듣고 싶지 않다면서요.
네.
이게 여기서 노려야 됩니다.
자, 갑니다.
많이. 어서 와.
음악 주세요.
아바나.
아바나. 아바나. 아바나.
He took me back to East Atlanta. My heart is in Havana.
예.
안 돼, 안 돼. 쟤는 아직 귀여워야 돼.
당분간은 좀 더 귀여운 걸로.
예, 계속 귀여운 걸로. 이거 하는데도 너무 귀여워요.
조금 더 귀여운 걸로. 예.
예.